안녕하세요. 단학TV 운영자입니다. 참전계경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일 강령 성의 제사체 불식의 오요인 삼십사사 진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진산, 티끌 모아 태산, 티끌을 모은 산인데요. 티끌산입니다. 티끌산. 그러니까 티끌이 굉장히 작은데 이게 산이 됐다는 소리는 뭐, 어, 속담에도, 어, 뭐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런 내용인데요. 그러면 과연 이제 티끌을 계속 모으면은 산을 만들 것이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기에 조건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지금 불식이라는 건 계속 수련을 해가는 거죠. 수련을 해가는 건데, 지감조식 금촉, 즉 밖으로 달리는 의식을 안으로 모아서 한 곳에 집중하고, 그 돋보기죠. 돋보기로다가 햇빛을 모아서 불을 붙일 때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초점을 맞춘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바로 진산이 가능하다. 이 생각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려는 게, 제가 이제 계속 강조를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굉장히 뭐 물론 많다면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유튜브에도 와서 보시고 하지만 그 외에 나머지 그 사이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참나를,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 참나가 깨어나지 않은 사람들이 천지죠. 뭐 십 년 했네, 이십 년 했네, 삼십 년 했네. 초점을 못 맞춰서 그렇다. 초점만 맞추면 명상을 하느냐 호흡을 하느냐가 중요하지가 않다라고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기가 수련하는 한 시간 동안에 생각이 끊겨서 집중하고 있는 시간이 얼마 정도 되는지 헤아려 보라 그래도 그거를 이해를 못 해가지고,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한 시간, 두 시간, 뭐 나는 세 시간씩 하루에 수련을 해요. 그러면서 뭐, 어? 어? 왜 안 될까요? 안 되는 건 당연히 안 되겠죠. 조건을 안 맞춰놨으니까. 차라리 십오 분, 이십 분, 삼십 분만 딱 삼십 분 동안 수련하면서 삼십 분 동안 한 곳에 집중하고 생각이 끊기고 상태로 있다라 그러면 하루에 세 시간씩 하는 사람보다도 백 배는 더 낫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수련하는데 점검해봐야 할 상황은 호흡이 십 초냐 삼십 초냐 사십 초냐 물론 중요한데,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생각이 끊어진 시간이 얼마만큼 되느냐, 집중하고 있는 시간이 얼마냐, 상사라님이 일어나서 빛이 보이느냐, 왜 자꾸 빛을 보라고 하느냐, 응?
현빈일기 타령하고 하는 이유가 거기 뭐냐. 그게 바로 그 상태가 바로 집중된 상태가 오래 유지되는 삼매 경지로 자꾸 들어가는 그 상태를 갖춰야만이 된다고 자꾸 강조를 하는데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씩 매일 해요 하면서도 자기 그 한 시간 동안에 얼마만큼 끊겼는지는 왜 보지를 않는 거예요. 그 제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항목마다 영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영상들 중에서 제일 안 보는, 제일 관심이 없어 하는 부분이 바로 키포인트들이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는 관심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으니까 결국은 수련이 안 됩니다. 응? 명상이 됐든 호흡이 됐든 만트라가 됐든 아무 소용이 없더라. 응? 십 년, 이십 년, 백 년에라도 아마 다 소용이 없을 거예요. 제가 그랬죠. 오십 도짜리, 육십 도짜리 가지고 종이에 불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아, 난 끼 깔라서 그 붙일 수 있다라고, 재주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불이 붙으려면 발화점까지 온도가 올라가야 됩니다. 오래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십 도, 육십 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백팔십 도면 백팔십 도, 그 발화점 되는 온도까지 일단은 올라가 놓고 일 초, 이 초, 삼 초면 붙는다는 소리지. 근데 오십 도, 육십 도 가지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해봐야 맨날 오십 도더라. 그래서 전제 조건 반드시 좀 생각해 두시고, 단순히, 단순합니다. 생각 없이 집중하고 있는 상태를 만들어라. 그러면은 굉장히 빨리, 어, 진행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전제 조건에 자꾸 충실히 해서 확인을 해 보십시오. 뭐 십 초였다, 삼십 초였다가 이십 초로 떨어졌더니 아주 죽겠다고, 왜 안 증가, 왜 안 올라가고 떨어지느냐, 힘들어 죽겠다는 소리를 하지 말고 삼십 분, 사십 분 동안에 얼마만큼 오래 생각이 끊겨서 집중하고 있는지 좀 제발 보시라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상태를 만든 상태에서 바로 요 지금 얘기하는 진산이 되는 것이다. 티끌을 모아서 태산이 된다. 자, 내용을 보면 진진해야 진해 수풍 저구사냥 연구 내성일산 이지미지토 성지대지 구자 시풍지구의 불식이야 성 역불여시 지불식 즉 성산 가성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진진해야 진해 수풍 저구사냥 연구 내성일산. 진은 진해야 이렇게 했습니다. 진은 먼지죠. 티끌입니다.
애 역시 티끌이에요. 그래서 티끌이는 티끌이다. 지는 티끌이요. 굉장히 작은 것이다. 이 소리죠. 진에 자, 이 티끌이 수풍, 바람을 따라서 적우, 쌓인다. 어리에 산양, 산인에 쌓인다. 근데 이제 바람이 불어서 쌓이는 쪽은 양지가, 즉 바람이 불어서 양지 쪽이더라. 응? 양지 쪽에 바람이 계속 불어서 먼지를 티끌을 날라다가 산에다가 이제 바람이 부는 방면 쪽에 쌓겠죠. 쌓더라. 연구. 이 쌓기를 연이 오래됐더니 내 마침내 이내 성일산 하나의 산이 만들어지더라. 티끌 모아서 태산이 됐다는 소리죠. 물론 뭐 태산이라는 소리는 안 했지만 하나의 산이 됐더라. 결국엔 산이라는 소리는 뭔가 이루어졌다는 소리가 됩니다. 그 작은 입자들을 쌓아서 결국은 산 하나를 날릴 정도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수련이라고 하는 것이 물론 뭐 저처럼 짧게 뭐 호흡한 지 뭐 어? 이, 삼 주 만에 이렇게 태식이 들어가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길게 보는 것이 맞다. 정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제가 음양오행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왜 했느냐. 앞에서도 지금 얘기했듯이 자, 수련을, 수련의 진도가 왜 그런 식으로 사람마다 차이가 나느냐 중에서 하나가 첫 번째가 바로 수련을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지금 어디까지 어느 단계를 가고 있는가를 이해할 때 수련은 빨리빨리 진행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전에도 단전호흡 그 시작과 끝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음양오행에 대해서 안 하려고 하다가 당신들이 그냥 보시오 하려고 하다가 그걸 해드렸던 이유가, 수련을 할 때 요거를 모르면은 이 수련이 지금 왜 이 시간에 막 이렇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 의미를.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사람이 아 이게 아 뭐 때문에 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언제쯤에 수련이 돌아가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 예상한 시간에 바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수련을 하기가 물론 어차피 해야 될 건 똑같겠지만, 자, 지금 진시의 수련이 진행될 거야를 알고 진시를 기다린 사람하고 진시에 수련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고 앉아서 잠자고 있다가 아니면 일을 하고 있다가 화장실에 앉아 있다가 돌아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수련이라는 것도 여러분도 알겠지만 사람이 딴 생각을 하거나 이러면은 돌아가고 있을 때 느낌이 작게 옵니다. 그래서 잘 모르고 그냥 지나갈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자, 그래서 어쨌든 산이 됐더라. 자, 이지미지토 성지대 구자 시풍지 구의 불식이야. 지극히 미세한 흙으로서 지극히 큰 산을 이루는 것은 티끌을 응? 몰아오던 이런 바람이 쉬지 않기 때문이다. 그 쉬지 않고 계속해서 그 작은 티끌이지만 응? 쌓고 쌓고 쌓다 보니까 결국에는 산이 됐더라. 이 소리가 됩니다. 성역여시 지불식, 즉 성산 가성호 했습니다. 성도 마찬가지, 역시 여시 그것과 같더라. 마찬가지더라. 그것과 같이 응? 티끌 모아 어? 산을 이루는 것과 같더라. 지불식. 그죠? 쉬지 않음, 쉬지 않음에 이르면 결국엔 정성도 역시 마찬가지로 산을 이룰 수 있더라. 그러니까 성도할 수 있더라라는 소리가 되겠죠. 즉 성산, 정성의 산을 이루더라. 성도를 이룬다. 참나를 깨웠다. 참나가 깨어난 사람은 결국은 자, 그 하나까지 본체의 제가 얘기하는 그 수련의 하나가 아니라 그 이상의 진짜 참 하나에까지 갈 수 있는 가성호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되더라. 성산을, 정성의 산을 이루어질 수가 있더라. 정성도 같더라. 티끌 모아서 바람이 계속 그 작은 음? 티끌을 모아서 하나의 큰 산을 쌓듯이 정성도 그렇게 쉬지 않고 응? 불식에 이르면, 여기서 처음에 근데 이제 불식이 뭐다라는 소리가 나왔었죠. 역시 그거에 맞춰야지 매일같이 나는 수련을 해요. 쉬지 않고. 이게 불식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조건들을 갖춰야만이 또 불식이 되더라. 어쨌든 간에 정성의 힘이라고 하는 것, 정성도 뭐 여기서 여기서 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만사를 할 때 우리가 대하는 태도일 수도 있고, 저처럼 수련을 하는 명상, 뭐 만트라, 단전호흡 뭐 이런 수련을, 영성 수련을 하는 사람에서는 이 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수련, 영적 수련도 역시 마찬가지더라. 응? 산을 이룰 수 있더라. 성도할 수 있더라. 또 가고자 하는 곳까지 끝까지 갈 수 있더라라고 하는 소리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자, 티끌이 모여서 산이 되면 바람이 쉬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쉬지 않고 꾸준히 해라. 근데 제가 그랬죠. 이것은 앞에 것을 전제로 해서 쉬지 않는 것이지, 지감조식 금촉 생각이 없이 한 곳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지 않고 맨날 앉아서 백년 천년을 해봐야 되지 않는다. 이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나는 내 매일 했는데 삼십 년 했는데 십 년 했는데 이십 년 했는데 안 되느냐. 안 되는 조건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조건 충족하고 쉼 없이 꾸준히 해라. 그러면 결국에는 성산이 이루어진다 라는 소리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어, 성산의 어, 진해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요. 진산이죠. 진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불식의 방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